괜찮아, 세영아?
응.
응. 괜찮아, 세영아?
응.
나 안 자니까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해.
응?
넌 자.
세영아, 자.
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해.
응, 좀 미안해. 참을 수가 없어.
어, 자. 괜찮아. 언니도 안 자신대, 상영이.
어, 언니 나 참 잘못된 것 같아.
왜?
왜?
속이 안 좋아?
여기 좀 답답하긴 한데.
아, 그래? 체했어? 왜?
체했나?
졸려?
어.
주물주물 할까? 주물주물?
응.
손 주물주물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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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계속 안 좋아? 또 찾았어.
응.